돈 주는데 공짜로 주는데 싫다는 사람이 있어? 그리고 그거 쓰는 게 어려워? 초딩도 써. 곳곳에 슈퍼나 마트 있고 지정된 곳에 가서 돈 쓰면 되는데 그걸 만족했냐고 조사하는 게 그게 할 조사가 없냐 이 미친 것들아. 세금 들여서 그걸 바로 떤다고 하는 거야. 그건 조사 대상이야. 불만족하다 이러겠어? 공짜로 돈 줘서 돈 쓰게 했는데 그걸 또 실적이라고. 우리가 이렇게 줬더니 만족한데 우리 정부의 치적이냐 이 미친 것들아. 무능한 새끼들은 별걸 다 갖다 자기 치적을 삼아요. 진짜 국민한테 도움 줄 건 안 주고 국민 세금으로 지 돈이요? 이십오만 원 썼다가 이백오십만 원 폭탄 돌아오게 생겼어. 한 일 년 지나면 이천오백만 원으로 되갚음 당할 거야. 지금 딱 그 짝이잖아. 환율이 고공행진에서 앉아서 돈 잃고 있잖아. 재산 잃고. 거기다 부동산 폭등, 물가 폭등 어떻게 할 건데 미친 새끼들아. 자기들이 어떤 정책을 쓰고 나서 어떻게 결과가 나온지 보고 잘못 나왔으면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. 오판했나 봅니다. 바꾸겠습니다. 이래야 되는데 만족하셨나요? 이지랄로 조사하고서 잘했다고. 매달 줘 이 새끼들아. 너희들 안 되겠어. 그렇게 잘하고 국민들이 만족하고 좋은 정책인데 매달 주지? 매달 줘. 어차피 망할 거 빨리 망하자. 답답해 죽겠어. 서서히 망하려고 지금 수 쓰는가 본데 화끈하게 망해버려 미친 새끼들아. 좋은 정책이니까 매달 써서 이십오만 원, 오십만 원 매달 풀어봐. 어떻게 되는지. 별 같은 인간들 다 보겠네. 이런 등신 같은 새끼들을 뽑은 사람들은 손가락 부러뜨려! 쓸 때 그냥 달콤하면 좋아? 유괴범이 사탕 주면 좋은 거랑 똑같은 거지. 결과가 아프게 나왔는데. 들이 정말 하고 있어요. 왜 좌파 정권이 들었으면 항상 이렇게 국민 생활이 어려워지고 서민들은 더 못 살게 될까? 그런데 늘 서민들은 좌파 정권 찍어 자기 뺨을 자기가 때리는 거야. 그걸 가해자 마음 역천자라고 하는 거예요. 그냥 달콤하게 유괴범이 사탕 줄게 그러면 쪽쪽 빨면서 그 다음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야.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도 자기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를 몰라. 국민들을 갖다 속이면서 눈 가리고 아웅하는 정부예요. 아주 아주 나쁜 정부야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